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일 방책을 고하며 가로되 민요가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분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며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라고 말하면서 이 사건이 벌어진 시점을 지금 나타내면서 새로운 사건이 도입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들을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일 방책을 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만 민요가 날까 걱정하여 명절은 피하자. 그래서 다만 예수를 잡을 시기만을 저들이 저울질하고 있을 뿐입니다. 무교절에는 무엇을 없앱니까? 누룩을 없애는 시기입니다. 근데 이들이 누룩은 없앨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예수를 없앨 생각을 하고 있는 딱한 노릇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있다면 구 절에서 십일 절에는 누가 나옵니까? 십 절에서 십일 절에는 누가 나옵니까? 가룟 유다가 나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돈을 받고 팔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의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엄청난 가치가 나는 향유를 주님께 부어드리고 옥합을 깨뜨렸던 이 여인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가룟 유다가 대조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이 향유 옥합을 예수의 머리에 부었을 때 그 공간 가득히 그 향유의 향기, 무엇보다 이 여인이 주님께 드린 사랑의 헌신의 향기가 가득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그리고 가룟 유다에는 향기가 아니라 무엇이 납니까? 악취가 나는 것이죠. 지금 매우 대조적인 인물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여인의 사랑의 헌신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삼 절에서 구 절에 나타나는 것들을 보시면 사 절 말씀 보세요. 어떤 사람들이 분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라고 말하면서 이 사람들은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가룟 유다를 비롯한 제자들이에요. 이 제자들의 무지와 그리고 이 여인이 때를 맞추어 주님께 미리 장사를 지낸 이 행동 역시 매우 대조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시죠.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으로 들어가셔서 식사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이 베다니 문둥이 시몬은 예수님께서 이 문둥병을 고쳐주신 인연으로 교분이 지속적으로 있으셨던 것 같아요. 여기서 식사하다라고 번역된 단어가 카타케이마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식사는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식탁을 가리킬 때 그런 식사를 할 때 카타케이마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는 분위기가 한껏 고조가 되어 있는데 이 문둥이 시몬이 예수님을 위하여 정성껏 식사를 준비한다는 것은 이것은 상당한 위험을 감수한 용기 있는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등장해서 매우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병행 본문인 요한복음을 보시면 지금 마가복음에는 이 여인의 이름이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이 여인이 누굽니까? 마리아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나사로의 누이고 마르다의 여동생인 마리아, 마리아가 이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께 향유를 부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향유만을 주님께 부어드린 것이 아니라 그 옥합까지도 깨어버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향유는 말할 것도 없고 그 옥합조차도 다른 용도로 쓰는 것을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옥합이라고 번역된 성경 원어는 여기 있는 컵처럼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컵이 아니라 손잡이가 없는 반투명의 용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게 되면 이 그 옥합 안에 향유를 담아서 그 시신이 안치된 곳에 이렇게 놔둠으로 인해서 시신이 부패하는 냄새를 방지하기도 했어요. 근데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렸다는 것은 아마도 이 약간 호리병 같이 된 그 부분을 완전히 잘라서 이 향이 바깥으로 원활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행위를 가리킬 것입니다. 향유는 말할 것도 없고 옥합조차 다른 용도로 쓰지 않기로 이 여인은 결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우리의 삶 전체가 다른 용도로 쓰이는 것을 포기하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을 위해서 쓰임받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하고 향기로운 일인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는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여인이 예수께 드린 향유의 가치는 오 절을 보시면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한 데나리온은 성인 남자가 하루에 벌어서 벌 수 있는 임금입니다. 그러면 삼백 데나리온은 성인 남자가 일 년을 꼬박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아무리 못 잡아도 몇만 불에 해당하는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만 불에 해당하는 돈의 가치가 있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붓고, 그리고 요한복음을 보시면 그것을 또한 발에 붓고 머리털로 이 여인이 씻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손님이 가정에 오게 되면 그 향유를 머리에 몇 방울 뿌리는 것으로 충분히 예의를 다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예수께 그저 인사치레로 예의를 다하는 정도로 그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의 머리에 이 향유를 부어버리고 그리고 발에도 붓고 머리털로 그 발을 씻었다라고 복음서를 보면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의 문화적인 배경은 지금 남자들이 가득 식탁에 메우고 있을 때 여인이 그 자리에 접근한다는 것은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대를, 우리가 사는 현대에서만 봐도 남자들이 가득한 식탁에 여인이 등장한다는 것은 그건 매우 쉽지 않은 일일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 여인이 등장해서 예수께 나아가서 머리털을 풀어서 그 발을 씻었다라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매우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즘에도 머릿결을 이렇게 단정하게 묶는데 다른 남자들 앞에서 머리를 이렇게 푼다는 것은 요즘에도 조금 이상하게 보일 만한 그런 소지가 있죠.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 활동하셨던 팔레스타인 고대 근동에는 여자가 결혼하게 되면 머리를 묶게 됩니다. 근데 머리를 풀어 헤친다는 것은 매우 부도덕한 여인으로 보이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머리를 풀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을 그 머리털로 씻었다는 것은 문화적인 장벽을 깨뜨리는 그런 파격적인 사랑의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 여인이 향유를 예수께 부어드리고 그 옥합을 깨뜨렸는데 사 절 말씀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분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여기에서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가룟 유다가 주도적으로 이 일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들의 반응은 뭐였어요? 분을 내는 거였습니다. 분을 내는 거였어요. 정작 분을 내야 될 때 분을 내지 못하고 칭찬해야 될 때 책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분을 내야 될 때 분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Right reason, 분을 내는 것이 정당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Right reason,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Right reason. 그 다음에 right timing, 타이밍에 맞아야 돼요. 그 다음에 right way. 그리고 분을 내더라도 적절한 방법으로 분을 표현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구비가 되지 못하면 죄를 짓게 되면, 분을 내게 되면 다 죄입니다. Right reason, right timing, right way. 이 세 가지를. 그런데 사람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아요. 분을 내야 될, 낼 수 있을 만한 그런 reason이 있어도 여러분 옳은 일이라 할지라도 right way, right timing이 준비, 겸비가 안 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그 사람 앞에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분을 내야 할 때 분을 내지 못하고 칭찬해야 할 때 오히려 책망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삼백 데나리온이 이 제자들의 돈입니까? 여인의 돈입니까? 여인의 돈이에요. 자기 돈도 아니에요. 자기 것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다른 사람의 헌신을 폄하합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내가 헌신하는 작은 것은 너무 크게 보이고 다른 사람이 헌신하는 큰 것은 너무 작게 여기고 폄하하는 일들이 사실 우리 가운데 많이 있어요. 격려하고 수고했다고 칭찬을 못해준 망정 비난하고 비판하고 폄하하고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변명으로 일관하고 거짓 명분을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짓 명분은 무엇입니까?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여러분, 이것은 합리적인 이야기처럼 들리죠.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엄청난 돈을 예수께 쏟아부은 것이 누가 보더라도 상식적으로 보면은 이거는 잘 부합하지 않는 얘기예요. 지난주에 제가 설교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합리적인 반대를 여기에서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거짓된 명분이에요. 훨씬 타당성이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이 가룟 유다를 비롯한 제자들의 이 반대는 사랑 때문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에 대한 사랑 때문이 아니라 물질에 대한 사욕 때문입니다. 사욕 때문이에요. 욕심 때문에 이렇게 말한 거였어요. 근데 그 욕심은 지금 드러내지 않고 지금 거짓 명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렇고 사회생활 하면서도 얼마나 거짓 명분 만드는지 몰라요. 정치인들이 잘하잖아요. 명분을 만들고 실제는 어떻습니까? 사랑이 없어요. 그런데 이 여인의 행위는 사랑의 행위입니다. 사랑의 행위입니다. 명분을, 거짓된 명분을, 그리고 거짓된 여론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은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면 말이죠. 이 여인이 할 수 있는 이 행위는 억지로 할 수 있겠어요? 누가 시킨다고 이런 행동 하지 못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행위예요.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지금 제자들이 볼 때는 분을 낸 만큼 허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이 여인이 삼백 데나리온을 주님께 쏟아 부으면서 허비했다고 생각했겠습니까? 이것으로 충분히 주님의 사랑을 내가 되갚았다고 이 여인이 생각했겠어요? 아니죠. 이 향유 옥합을 쏟아 부어드리면서도 이것밖에 없는 것을 안타깝게 여겼을 거예요. 이것밖에 없는 것을 안타깝게 여겼을 거예요. 내가 누 주님을 사랑하면서 내 사랑이 충분히 주님께 헌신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정말 주님을 생각한다면요, 이것밖에 드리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그래서 제가 오늘 백사십일 장을 찬양한 겁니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못 갚을 줄 알고 이 삼백 데나리온 향유 예수께 쏟아 부으면서도 이것밖에 없는 것을 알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님께 이 여인은 드린 거예요. 여러분, 사랑한다면요, 내가 드리는 헌신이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혹여나 우리의 마음속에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내려놓으실 수 있게 간절히 바라요. 전부를 드리고도 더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 마리아의 마음입니다. 여기서 이 제자들은 이 마리아의 사랑 행위를 폄하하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도다. 가난한 자들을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아십니다. 믿으십니까? 마리아를 옹호해 주시고 마리아를 칭찬해 주셨어요. 사람들의 칭찬과 비난에 연연하지 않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스스로의 평가에 대해서도 초연하십시오. 다만 주님께 칭찬받을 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를 생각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칭찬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하루아침에 비난으로 바뀝니다. 사람 칭찬에 너무 들뜨고 하는 것도 경막, 경박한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아니에요. 이게 칭찬인지 아부인지도 사실은 잘 몰라요. 여러분, 칭찬에 너무 여러분 좋아하지 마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헛된 칭찬하는 것도 삼가세요. 우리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지만 헛된 칭찬하는 것, 그것도 역시 삼가야 될 죄 가운데 하나입니다. 주님이 칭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주님만 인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집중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오히려 이 땅에서는 영광의 자리를 한사코 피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라요. 우리의 소명을 따라서 묵묵히 일관되게 헌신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 바라보면 어떨 땐 막 열심히 막 넘치고 어떤 순간은 그냥 너무 차가워져, 얼음처럼. 근데 주님, 주님 바라보면요, 일관되게, 일관되게 요동치 아니하고 헌신할 수 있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실 때도 오직 주님 바라보시면서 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목회자의 인정 여러분 받으려고 그런 것도 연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주님 칭찬하시는 대로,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헌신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회도 그렇지 않겠어요? 목회도 주님 인정해 주시는 목회 해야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갈 수 있어야 되죠. 그게 용기고 그게 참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 다 몰라도 주님 아신다.
다른 사람 다 인정해도 주님 인정하지 아니하시면 그것처럼 위험한 거 어디 있습니까? 그것처럼 두려운 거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속기 딱 쉽죠. 다른 사람은 대단하다고 얘기하는데요. 주님은 나는 너 모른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많은 능력을 행하면서도 주님께서 모르신다, 나는 너 모른다 하는 경우가 마태복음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절을 보시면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힘을 다하였다라는 말이 성경원으로 호스 에스켄 에포이에센 이라는 단어입니다. 에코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포이에오라는 말이 무엇 무엇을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므로 이것을 문자적으로 옮기게 되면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 이렇게 주님께서 이 여인의 행위를 평가해 주신 거예요. 저가 가지고 있는 것, 저가 할 수 있는 것, 그 한계까지 혹은 그 한계를 넘어서까지 이 여인이 다 했다, 다 했다. 이렇게 주님께 칭찬해 주신 겁니다. 이 여인은 전 존재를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이 헌신은 준비된 헌신이었어요. 여기에서 이 향유 옥합, 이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 옥합을 요한복음은 나드향 한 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근이 약 십이 온스예요. 십이 온스. 삼백이십칠 점 사십오 그램입니다. 이 나드향이 굉장히 인도에서 공수된 향, 향유입니다. 굉장히 비싼 향유예요. 이 한 방울 한 방울을 얼마나 정성껏 이 여인이 모았을지 생각해 보세요. 이것을 어디에 쓸까 생각하면서 준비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사랑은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에요. 그러면 이 여인은 어떻게 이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나? 그것은 누가복음 십 장을 보시면 이 마리아는 예수의 발 아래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말씀이 들릴 때 이 타이밍을 잡을 수 있어요. 사랑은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어요. 이때라는 것을 이 여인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성경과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깨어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은혜 받지 못하면 깨어날 수가 없고, 은혜는 어떻게 오느냐? 여러분, 은혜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요? 유명한 부흥강사 모셔다 놓고 있으면 은혜가 받아지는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경건의 훈련에 힘쓰면 은혜를 받게 됩니다.
훈련이 우리에게 은혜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지만 훈련이 은혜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특별히 이 새벽 제단에 여러분 기도하는 것, 때로는 여러분 많이 힘들고 그리고 또 피곤하잖아요. 이민생활 많이 지치고. 근데 새벽 제단에 열심으로 기도하시는 것, 공예배 열심으로 하시는 것, 매일매일 묵상과 기도에 힘쓰시는 것, 여러분 그것이 그게 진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있지 못하면 이 타이밍을 잡지 못해요. 드려야 될 때 드리지 못합니다. 준비된 헌신자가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준비하지 못하면, 저를 따라하지 못, 따라하세요. 준비하지 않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준비하지 않으면 실패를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하루를 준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헌신은 즉흥적으로 하지 못합니다. 준비될 때 헌신할 수 있어요. 준비되지 않고 헌신하게 되면 오래 가질 못해요. 준비된 헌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은 이 여자의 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대로 됐죠? 여기서 기념하다라는 이 성경 언어가 무네모스몬, 무네모스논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서 영어 단어가 파생된 게 있어요. monument라는 단어가 파생했습니다. monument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기념비라는 뜻이에요. 기념비. 이 여인이 예수께 드린 이 헌신을 예수님께서 기념비처럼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기왕 예수님 믿는 거, 우리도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뛰어넘어서 주님을 한번 사랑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독생자를 내어주실 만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세요? 여러분, 그거 기적 아닙니까? 근데 또 다른 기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나의 사랑을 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내 사랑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대하고 계시다는 것 역시 기적이에요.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 사랑이 도대체 뭐라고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을 기대하고 기다리시는가? 여러분, 그 기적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그 사랑에 반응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